的 头和 手啊，是啊，就形成了一个密闭的空间。
수로가 막혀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大家
안녕하세요, 용입니다. 지금 시간은 네 시 반이에요. 호텔에서 푹 쉬다가 또 배 타러 갈 겁니다. 배 타러 가기 전에 아침 겸 점심 겸 저녁까지는 아니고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엄마랑 이모를 너무 굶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 타러 가는 곳 가면서 어디 먹을 만한 식당이 있는지 찾아보죠. Let's go. 걸어가면서 먹을 곳을 찾고 있는데 생각보다 딱 끌리는 게 없네요. 이게 새우, 고기, 카레, 군만두. 먹어봐.
그래야지. 이걸 가서 뜨거워?
맛있어? 어. 아,
나는 안 짜서 야 난 일단.
어, 군만두. 군만두는 맛이 없을 수 없잖아. 음, 맛있어. 담백한데 약간 니 맛 내 맛인데? 음. 배 타러 갑니다. 보시면 여기 원창교 이쪽으로 내려가면 돼요. 원래는 강 두 개 보고 호수 네 개 보는 걸로 예약했는데 강 수위 때문에 강 하나 보고 네 개 호수 보고 그리고 민속공연 보는 걸로 트립닷컴에서 바꿔줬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가죠. 삼십 분 전에 도착해 달라고 했기 때문에 일찍 왔는데 어, 계림에서는 어제도 배 두 번 타고 오늘도 배 타고, 요거 배 타면 계림에서 배 세 번 타네?
그러니까 여기 계림을 다 털어온 거야 우리.
<laughs> 우선 표는 잘 끊었고 배는 설마 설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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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작은데? 이게 고급스러운 배. 야.
是不是有问题的？
어, 어, 갑자기 들이밀었어. 아, 뭐야, 여기 여기 줄 서야 되구나. 어. 아니, 내가 분명히 옆에 서 있는데 그냥 그냥 앞으로 들어가네. 들이미는 게 최고인가 봐. 화장실 있네. 아, 아니, 세 명을 이렇게 해주네. 제가 창가에 앉는 대신 역방향일 것 같은데요. 여섯 시 오십구 분. 이제 슬슬 출발합니다. 멀어지기 시작하네요.
在一起啊，共同泛舟赏景，感受我们这一座如花啊，能有山歌寄情人。桂湖、木龙湖以及珊湖。最后呢，我们是在中央岭东南侧，由北向南就流经了桂林城的往东南，经过象鼻再次的 汇入到漓江 里边。
와, 낚시하고 있는 아저씨 진짜 많네. 여기에 유명한 게 맥주 생선이거든요. 붕어나 잉어로 만든다고 하더니만 저분들이 다 그걸로 만드나 보네.
岩洞 经常 呢会有可以避免洪水的一个长期浸泡，所以就给它建了一只脚，取名叫做了独角亭。的 头和 手啊，是啊，就形成了一个密闭的空间。
수로가 막혀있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大家这个闸室里边， 闸室前方看过去，这里还有一个截 住湖水的闸门，下城 门，它的打开是不 一样的了啊。
수위가 다르니까 배가 들어온 상태에서 물 채워서 가는 거네. 파나마운하 같은 느낌이구나. 이제 아마 저 수몰 닫겠죠?
后面这个闸门呢是左右两边关上来的，水 位上 升 到跟里 边的四个位 持 平了之 后，它所以它是需要降到水底下大概四十到六十公分左右的一个距离，达到我们。
약간 파나마 운하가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산을 올라가는 거니까.
啊，大家呢可以去看一下。
이게 수위가 엄청 차이가 나는구나 진짜. 지금 저기 사람 있는 데가 이렇게 가까워졌어. 제가 과테말라에서 콜롬비아로 바로 가서 파나마를 못 갔거든요. 중국에서 파나마를 경험하네.
就 是桂林的少年 宫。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뒤에 선실 열어서 사람들이 나갈 수 있게 해주네요.
桥底下边的这些绘画， 就 是我们 少年宫的小年间是建有一个湖西庄，它的修建者就是我们清代著名的书法家李宗翰。
날씨가 슬슬 어두워지는 모습을 찍으니까 멋있네요.
李宗翰是临川李氏 的代表人物，湖西庄里环境清 幽， 景色宜人，养老之所。
아, 아직 완전 어두워지진 않아서 야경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야경이 되어가는 과정?
那李宗翰的人王振东所写的树下诗。
하지만 물 상태는 비가 온 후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똥물.
六十八岁高龄 的时候，王振东就来到了桂林的桥梁。那么湖跟湖之间呢，他们是以这个桥梁啊来为一个主要分界的。
근데 저거 약간 개선문 같이 생겼는데?
桂湖呢，它是我们这次可以看到种植了很多的这个棕榈树。围 绕这个太子顶题呢，它也 是修建了一些具有东南亚风格的建筑，小也是鱼鹰、渔网和竹筏。
이거는 약간 샌프란시스코교 같은데요? 어, 저거 새 살아있는 거네?
那么 渔鹰捕鱼这一项传统的技艺，它在我们桂林的渔家呢也是世代相传，经久不衰。我们都 能看到，大家呢都可以去观察一下。
살아있는 새네. 아, 저, 저 하나에 가출했구나. 근데 진짜 약간 되게 불쌍해 보인다.
呃，相比水系，漓江它就成为了一条可以贯 穿我们 祖国南北的主要河流。
확실히 중국 사람들 빨간 거 진짜 좋아하는구나.
在它的北 起，主人呢是需 要牵着这个牛啊走一圈，其他的这些家庭成员呢就需要站起来。
계속 뭐라고 하시는데 설명해 주시는 거겠지만 목 아프지 않을까? 힘들 것 같아.
旧石器时代晚期，也是桂林迄今发现的最早的一个人类文化遗
어, 찍혔어. <laughs> 그래, 엄마가 행복하면 됐지.
物。龙凤的龙。行船的右上方，我们现在看到的这一座山呢，它是叠彩山。
야, 이건 멋있는데?
最后一个湖就是下船的地方呢才会看到，就到了一个尽头啊。我们等一下呢是会沿路。
와.
尽头，所以我们在这个地方呢是调转了一个船头队，我们会原路返回一小段，就回到我们龙湖的那个三岔路口处以后呢，猜一下啊，一个动物， <laughs> 都不知道哈。鸭子水面打跟斗嘞，
아줌마들 노래 부르려고 하는 거야?
黑了了，大
중국인들 떼창하는 거 보니까 유명한 노래인가?
哎呦哟，大水面起高楼哟，黑了了咯，荷叶水面成阳山哟。
완전 어두운 밤 되니까 느낌이 많이 달라졌죠.
龙湖与我们最后游览的珊湖，它湖边的这些湖区在游船上啊，游船它在靠的过程当中呢，会有这个惯性的碰撞啊，所以大家呢要注意一下安全。
아, 이걸 쌍탑을 볼 수 있는데 딱 내리는구나.
来，慢慢点啊，睡着。
개꿀. 야, 이게 생각보다 만족스럽네. 그치?